안녕하세요. TOP 미디어 소속 송민재입니다. 오늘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노래를 가져왔습니다. 바로 보시죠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 준비한 노래는 팀 선배님의 사랑합니다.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을 사랑하는 만큼 열심히 불러볼게요. <laughs> 네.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아, 가보겠습니다. 들어주세요. 저희 팀의 사랑합니다. <laughs> 참 그대란 사랑 허락도 없이 내 맘 가져요. 그대 때문에 난 힘겹게 살고만 있는데 그대 모르잖아요. 바이브레이션 알아요. 나는 아니란 걸. 눈 뜰 줄 만큼 보잘것없단 걸. 다만 가끔씩 그저 그 미소 여기 내게도 나눠줄 순 없나요? 비록 사랑은 아니라도 언젠간 한 번쯤은 돌아봐 주겠죠. 한없이 뒤에서 기다리면 오늘도 참아 못한 가슴 속 한마디 그댈 사랑합니다. 아, 77점. 말도 안 돼. 이렇게 불렀는데?
아이, 재미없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체리봉봉 챌린지? 체리, 체리, 체리 봉봉. 체리, 체리, 체리 봉봉. 체리, 체리, 체리 봉봉.